가벼운 교통사고로 목을 다친 저는 회사에 일주일 정도 휴가를 냈습니다. 아내는 직장에 다니고 있어서 낮에는 혼자 지내야 했습니다. 비록 목이 아프긴 했지만 오랜만에 편히 쉬는 휴가, 혼자서 지내는 이 자유로움이 너무나 즐거웠었습니다. 하지만 사흘쯤 지나니 점점 지루해지더군요. 그럼에도 어딘가 외출하기에는 목 상태가 좋지 않았기에 집에서 가만히 쉬어야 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점심이 지난 무렵 멍하니 TV를 보고 있을 때 위층 천장에서 쿵쿵거리는 소리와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원래 아이를 키우던 집이었나 생각이 들었지만 그 소리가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점심 무렵부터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오래된 아파트 단지이지만 직장인들이 많이 사는 곳인지 낮에는 의외로 조용해서 그 목소리가 제게도 잘 들렸습니다. 하지만 딱히 시끄럽다고 느껴지지도 않았고 오히려 지루한 제 일상에 그 아이들의 밝은 목소리가 아파트 단지에 활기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날, 어제와는 다르게 아이들의 익살스러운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얼마나 재밌게 놀길래 저렇게 비명을 지르나 싶었지만 여느 때처럼 큰 신경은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날따라 점심을 먹고 식곤증이 몰려와 잠시 눈이나 붙일까 싶어 침대에 누웠을 때입니다. 윗집에서 여자의 날카로운 비명이 울려 퍼졌습니다. 평소라면 벌레라도 나왔나 보다 생각했겠지만 무언가 평소와 분위기가 다르다는 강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보통 윗집의 아이들은 한두 시간 정도를 뛰어다니며 소리를 내곤 했는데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린 후 윗집으로부터 아무런 소리가 들려오지 않았고 특히 그 여자의 비명이 너무나도 신경 쓰였습니다.
경찰을 불러볼까 싶었지만 별일이 아니라면 괜한 민폐를 끼치겠다 싶어서 직접 방문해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는 윗집이었지만 저는 계단을 올라가 심호흡을 한번 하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인기척은 느껴졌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엿보기 구멍으로 누군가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희미하게 누구세요? 라는 목소리가 문 너머에서 들렸습니다. 저는 아래층에서 온 누구누구라 간단히 자기소개를 하고 방금 전 비명이 들려 괜찮으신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아왔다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문이 살짝 열렸습니다. 집안은 몹시 어두웠습니다. 살짝 열린 현관문 틈으로 여성의 얼굴이 반쯤 튀어나왔습니다. 여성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 일도 없어요. 현관 센서 등이 고장났는지 몹시 어두워서 얼굴 표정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가볍게 아이들이 활발해 보이던데 큰애가 몇 살이냐, 유치원은 다니냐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열린 문틈으로 따뜻한 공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불쾌한 비린내가 함께 흘러나왔습니다. 멍하니 저를 바라보고 있는 여성의 얼굴 아래쪽으로 문득 아이의 얼굴 두 개가 나란히 보였습니다. 현관문은 아주 조금 열린 채였습니다. 두 아이의 멍한 눈이 제 쪽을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세 사람의 얼굴이 세로로 나란히 있습니다.
시끄러워서? 시끄러웠다면 제가 사과드릴게요. 두 아이의 머리가 부자연스럽게 까딱까딱거렸습니다. 새 얼굴은 문틈 그 사이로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럼 희미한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저는 서둘러 자리를 떠났습니다. 기분이 나빴습니다. 무언가 거대한 위화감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그 아이들의 얼굴이 뇌리에 박혀 있습니다. 얼굴. 등이 오싹오싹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얼굴. 나란히. 걸음이 빨라집니다. 한시라도 빨리 그 집에서 멀어지고 싶었습니다. 나란히. 그 얼굴. 세로로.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엘리베이터가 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재빨리 계단으로 향했습니다. 심한 두통이 느껴졌습니다. 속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이 역겨움도 느껴집니다. 비상계단에 무거운 문을 열었을 때 제 등 뒤에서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10m쯤 떨어진 복도 모퉁이에서 그 세 사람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아까 그 현관문에서 봤을 때처럼 모퉁이의 얼굴을 반쯤 내밀고 멍한 눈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복도에 비치고 있는 따뜻한 햇살이 그 세 사람의 얼굴을 선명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아픈 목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단을 뛰어내려갔습니다. 그 위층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너무나도 길게 느껴졌습니다. 세로로 나란히 있는 얼굴. 몸이 없어. 왜 몸이 없지? 그리고 그 얼굴 뒤 머리를 받치고 있던 그 커다란 손.
근처 편의점으로 달려가 경찰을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도저히 집으로는 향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저히 그 아파트에 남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착한 경찰은 윗집에서 그 집 어머니와 아이들의 시체를 욕조에서 발견했습니다. 시체에는 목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목은 톱으로 절단되어 있었고 사망한 지 3일 정도 지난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 집 남편은 유력한 범인으로 지목되었고 2시간쯤 지나 아파트 옥상 부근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어머니와 아이들의 얼굴도 그 남자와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시끄러웠다, 시끄러웠다, 횡설수설하며 체포되었습니다. 남자는 위층이 너무 시끄러웠다 중얼거리며 끌려갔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 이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장에서 작은 소리만 들려도 그날의 기억이 떠오르고 미친 듯이 저를 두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체는 분명 3일 정도 전에 죽었다고 했는데 제가 들었던 그 아이들의 목소리, 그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소리, 그게 대체 무슨 소리였는지 상상조차 하기가 싫습니다. 정말 끔찍한 그날의 기억, 이제는 정말 잊어버리고 싶습니다.